라섹 후 불편함을 호소하시는 고객분입니다. 지금 현재 이십 대 후반이시며 팔 년 전에 라섹 수술을 받았다고 하십니다. 이 고객분이 불편했던 부분과 왜 그동안 그 불편함을 해결하지 못했는지 이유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라섹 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첫 불편함은 이천십오 년도에 나타났습니다. 가장 불편했던 부분은 근거리를 볼 때 눈에 힘을 잔뜩 주어야지만 글씨를 바라볼 수가 있고, 눈에 힘을 빼면 글씨가 둘로 갈라져서 보이고 읽기 힘들다고 하였습니다. 이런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대학병원은 물론 개인 안과, 그리고 유명한 안경원 뿐만이 아니라 눈 운동을 하는 센터까지 다녔다고 하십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불편함은 해결되지 않고 계속 남아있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불편함을 해결하기 위하여 강도가 낮은 프리즘 안경부터 시작하여 이십 프리즘이라는 꽤 높은 프리즘까지 안경을 착용하였습니다. 물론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불편함이 있었지만 해결되지 않았던 이유는 불편함을 일으키는 원인에 대한 해석 방법이 틀렸기 때문입니다. 프리즘을 처방하는 것은 가까운 곳을 바라볼 때 시선의 방향이 일치하지 않고 그 일치하지 않는 시선의 방향을 맞추어 주는 것입니다. 물론 소비자분께서는 글씨가 갈라져 보인다는 표현을 하고 있었습니다. 시선이 맞지 않았고 그로 인해서 글씨가 갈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하지만 실질적인 문제는 시선의 어긋남이 아니었습니다. 근거리를 바라볼 때는 눈에서는 총 세 가지 작용이 함께 일어납니다. 눈 안에 수정체가 볼록해지는 조절 기능과 사물을 바라볼 때 눈이 한 곳을 주시하게 되는 폭주, 그리고 우리 눈은 선명한 상을 얻기 위해서 눈 안에 동공이 작아지는 축동이라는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이런 세 가지 반응은 함께 연관되어 일어납니다. 조절 기능이 나빠도 폭주 기능이 나쁜 것처럼 나타날 수가 있고, 폭주 기능이 나빠도 조절 기능이 나쁜 것처럼 증상을 호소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불편함의 원인 파악이 가장 큰 노하우가 되겠습니다.
이 고객분의 실질적인 불편함은 조절 부분에 있었습니다. 라섹 수술 후 원거리 시력은 좋았지만 실제 원시였습니다. 그것도 꽤나 높은 원시가 측정되었습니다. 플러스 이 디옵터의 원시를 세팅해드리자 시험 착용 안경을 착용하신 후에 벌써 미간이 편안해졌습니다. 근거리를 볼 때도 눈에 힘이 덜 들어가고 글씨가 갈라져 보이는 현상도 없었습니다. 이렇게 많은 원시를 처방할 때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주변부 울렁임입니다. 원시의 경우에는 사물이 확대되어 보이고 그로 인해서 주변부 울렁임이 많이 증가할 수가 있습니다. 가급적이면 큰 사이즈의 안경테보다는 작은 사이즈의 안경테를 선택하고 주변부 울렁임이 적은 안경 렌즈의 선택도 중요한 변수가 될 수 있습니다. 라섹 수술 후 안경을 착용하지 않은 상태의 시력은 일 점 영이었습니다. 하지만 뭔가 모르게 많이 불편하여 대학병원, 개인안과, 안경원을 다니며 시력을 측정하였지만 문제가 확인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자동굴절 검사기라는 기계는 사람 눈이 조절하는 것을 인식하지 못합니다. 기계 안에서는 잔뜩 긴장된 상태에서 측정이 되었고, 그렇게 측정된 도수는 마치 아무런 문제가 없는 것처럼 보였을 뿐입니다. 눈의 조절에 의해서 나타나지 않은 원시를 확인하고 이를 처방하자 근거리를 바라볼 때 굉장히 많이 편안해 하셨습니다. 이렇듯 시력 교정 수술을 하고 교정 시력이 일 점 영이 나오지만 불편한 경우는 원시의 유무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상 마이더스안경티비였습니다.